우리말 아리아리.
안녕하세요. 문어발 이건범입니다.
안녕하세요. 재밌게입니다.
알고 보니 한글은을 저희가 특집으로, 한글날이라서 특집으로 좀 마련을 했어요.
네. 네.
네. 자, 오늘 무슨 얘기냐면 한글날, 요거는 언제부터 우리가 기리게 되었을까? 그 얘기 좀 해보려고요. 혹시 아세요?
아, 언제부터, 언제부터였냐고요?
네. 네.
음, 확실하게 아는 건요. 어, 제가 태어나서 알게 된 거 이후에는 계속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 그렇죠? 네. 사실 시월 구일이 한글날이라는 거를 이제는 사람들이 거의 다 알아요.
<laughs> 네.
왜?
네.
한글날 노니까.
네, 공휴일.
네. 그죠? 근데 이게
한글날을 공휴일로 바꾸는데 앞서, 앞장섰던 것은 어디?
한글문화연대 <laughs> 잘 아시죠?
한글문화연대. 네. <laughs>
예, 이천십이 년 십이월에 이게 결정이 됐고 이천십삼 년부터 다시 쉬게 됐으니까
네. 혹시 모르는 분 있을 수 있어요.
있을 수 있어. 예.
그전에는 한글날 안 쉬었나요?
그쵸.
안 쉬었죠.
천구백구십 년부터는 안 쉬었어. 구십일 년부터 쉬다가 예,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되고 나서 그 뒤로 아마 계속 쉰 것 같아요.
그 앞에는 쉬었죠. 네. 네.
그 미 군정기에도 쉬, 쉬는 날이었고 그 뒤에도 이제 정부의 그 기념일로 그 공휴일이었는데 천구백구십 년에 요거를 이제 바꾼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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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저희가 아닌 걸로, 공휴일 아닌 걸로 그렇게 바꿔버리는 바람에 한 이십이 년, 이십삼 년을 그냥 평일로 보냈는데 그러다 보니까 한글날이 언제인지 사람들이 까먹는 거야.
네.
뭐 날짜 까먹는 건 그렇다 치는데 이렇다 보니 한글날과 우리말 또 뭐 한글 요 어떤 실태를 우리가 좀 돌아보고 고민해보는 그런 기회를 놓치는 거죠.
음. 네. 네.
없는 거죠. 그런 기회가.
네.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는 한글날이 당연히 쉬는 공휴일이었어요. 그러다가 말씀하신 것처럼 어느 날 그게 공휴일에 빠졌다가 그래서 사람들한테 한글날이 언제입니까?
음, 네. 그렇죠.
하고 물어보면 어, 시월 삼일이요? 이렇게 하는 말들을 했어요.
<laughs> 개천절인데. 네.
네. 그러다가 지금은 공휴일이 되어서 누구나 한글날은 하면 시월 구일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게 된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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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요 기리고 있는 한글날은 한글을 만든 날이 아니라 한글을 반포한 날.
네. 아, 예전에 세종대왕께서 한글을 만드시고 반포를 했다 이런 그 역사책에서 역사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 반포한 날을 기준으로 만들었다 이 말씀이신 거죠?
네. 음. 네. 그렇죠.
네.
만든 해가 천사백사십삼 년이고 그로부터 삼 년 뒤, 예, 이제 한글 반포를 한 건데 훈민정음 해례본을 만들어서 그거를 기리면서 이제 일제 식민지 시절에 예, 한글날 처음 모임을 하게 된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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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아, 모임을.
예. 그리고 그게, 어, 육십 년이 되면 이제 한갑자, 회갑, 환갑, 환갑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
네.
그 여덟 갑자가 되는 육팔이 사십팔, 사백팔십, 한글 반포 사백팔십 년을 그 축하하면서 어, 천구백이십육 년에 처음으로
네네. 네. 네네. 아, 네.
그때 이름이 뭔, 무슨, 그날 이제 아마 그 음식점에 모여가지고 막 저기 이걸 했나 봐요.
아.
음, 예.
그쵸. 잔치를 한 그런 거네요?
그렇죠. 예. 근데 거, 그때, 어, 그날에 이름을 짓자.
<laughs>
그래가지고 그때 지은 이름이 뭔지 아세요 혹시?
네. 전 알아요.
아, 그건 이제 아시는군요. 네.
<laughs> 한글날은 아니었고 가갸날.
이제는 좀 많이 알려졌어. 예, 예. 그렇죠.
네.
가갸 거겨 이런 식으로 한글 그 우리가 공부를 했었으니까 그래서 가갸날로 했었고 그 뒤에 어 계속 그 비슷하게 부르다가 한글날로 이제 이십팔 년부터 천구백이십팔 년부터 바꿔서 부르게 된 거예요.
그렇죠.
그거는 어 주시경 선생님의 그 한글이라는 이름이 널리 알려지면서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어 한글로, 예, 한글날로 바꿔 부르게 된 거고 날짜가 그때는 시월 구일이 아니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.
네. 음. 한글날. 네. 네. 네.
음.
며칠로 했었죠, 그때는?
뭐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. 시월 한 말쯤도 왔다 갔다 하고, 왜냐하면 이게 날, 그 한글 반포가 언제인지가 분명치 않았기 때문에.
어. 그럼 지금은 어떻게 한 시월 구 일로 할까요?
그러다가 천구백사십 년에 그게 이제 사십 년에 훈민정음 해례본이라는 책이 이제 발견이 된 거죠.
네. 아, 네.
거기에 그 훈민정음 해례본 끝에 보면은 거기에 정인지 선생이 어, 구월 상한에 썼다라고 이제 적어놓은 게 있는 거예요.
네. 어, 구월 상한.
구월 상한이면 구월에 이제 상순의 맨 끝을 얘기하는 거니까, 그래서 구월 십일, 음력 구월 십일을 딱 요렇게, 어, 예, 변환을 해가지고, 그렇죠.
네. 네. 그쵸. 그때는 음력으로 했을 테니까 양력으로 변환을 해서 시월 구 일로.
그래서 그걸 이제 시월 구일로 정하게 된 거죠. 예.
네. 그렇군요. 그래서 우리 지금의 이제 시월 구 일 한글날 이렇게 정해서 쉬는 거군요.
음. 네, 그때부터는 계속 이제 한글날을 시월 구일로, 그래서 미군정 때부터 어, 한, 그 공휴일로 기리다가 중간에 없어졌다가 다시 공휴일로 만들어서 기리고 있습니다.
공휴일로 네, 기념을 하고. 네. 네.
음.
되찾은 거네요, 우리가. 네.
공휴일을 되찾은 거죠.
<laughs> 그렇죠.
네. 여러분, 어, 그냥 노시지만 말고, 아, 한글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또 우리 국민을 위해 이렇게 사용되고 있구나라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그런 한글날로 지내시기 바랍니다.
<laughs>
네, 고맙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.